Top 렝가? 텔레포트니까 좀 역관광각 많이 나올 것 같은데? 아, 내가 이제, 아, 역관광각이란다. 좀 약간 사리면서 할 것 같다, 상대방은. 부시에 있겠죠, 아마? 아, 이거 착취가 안 묻어서 좀 아쉬운데. 초, 쪼렙 딜교는 제가 지-, 지기 때문에 좀 사려야 돼요. 저거 지금 킬각 잡는 건데 오스택에서 큐큐 맞으면 더 죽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았다. 텔 온다. 어? 텔 안 오나? 텔 오면 바로 죽일 수 있는데 지금 리신이 있어가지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밀어줘, 밀어줘. 렝가 망했다. 렝가는 망했다. 어, 너무 근데 너무 탑, 탑만 팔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거는? 이거는 bottom도 좀 파줘야 되는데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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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야, Garen이야. 이봐, 이봐, 친구야. Garen인데요?
이건 아닌 듯. 아, 좀 아닌 거야, 아닌 건 아닌 거야, 그지? 뭐야, 오픈? 뭔 소리야 이게.
아군이
잡았네 그래도.
제압되었습니다.
어... 멘탈이 터졌네 또. 어, bottom은 뭐 맨날 싸는 라인이라 가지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았어 또? 이 웨이브가 너무 많은데. 어, 와든데 여기? 아까? 아까 박았음. 아, 안 좋은데. 이것도 되나?
학살 중입니다.
같이 맞아, 같이. 잘하네. 이건 이번 판은 절대 실수하면 안 돼요. 한 번이라도 죽으면 게임이 끝나. 왜냐고? 지금 bottom이 망했어. 그러니까 역전각을 일도 주면 안 돼요, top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, 솔킬 미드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나 실수한다. 실수할 뻔했다. 와, 씨. 오호. 네, 모습 보이는데 이거는. 들어와. 무리 안 할게요, 그냥.
무리 안 해야겠다 이거. 잡고 싶긴 한데 뚜벅이라서 부시 와, 와, 와리가리 하면서 죽을 것 같아서 그냥 이건 포기. 집에 빨리 가야 되는데 이거. 잠깐만, 시간 좀 질질 끌어가지고 점화 타이밍을 만들자 차라리. 잡기는 잡았어요 저거. 근데 이제 렝가 W가 변수예요. 언제까지 방송하냐고? 아마 지금 날밤 셀 것 같은데요?
쌀
계속. 아, 이거 봐. 지금 W로 변수 만들잖아. 이게 저 친구가 점화가 있어야 돼. 저것 때문에. 또 지금 오 스택 만들어놨죠 저거. 아, 점화 좀 빨리 돌아라. 미친, 진짜 이게 점화만 있으면 되는데 점화가 없으니까 미치겠네. 참 진짜 이번엔 진짜 끝났다. 나 점화 있거든. 변수 없어 이젠. 아, 리신도 왔었구나. 리신도 몰랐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네, 궁 있거든요. 게임 하기 싫겠다 근데. 어? 참. 데미지 받았는데 집에 와줬어. 근데 가끔 이러는데 귀환이 안 끊겼네요. 다행이다. 아, 아깝다 이거. 빠지는 게 마-, 맞는데 이거는? 빠지는 게 맞, 맞죠 이거는? 먹방까지 하고 자자고? 어? 왜 던지냐? 왜 던져?
미쳐 날
오, 낚시.
아, 이거 봐. 던지는 거야, 저거. 던졌어, 저러면은. 대헤이. 렝가 욕 오지게 처먹고 있을 것 같다고요? 어쩔 수 없어. 미안해, 렝가야. 이것도 잡은 것 같은데. 아, 진짜 저거 아깝다.
날뛰고 있습니다.
점화를 계속 아끼게 되네. 이게 점화 없어도 잡으니까 굳이 점화를 안 쓰고도 자꾸 잡게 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일단 top은 끝났어요. 이런 판은 이제 어떻게 푸느냐. 좀 약간 사실 이미 풀려 있기는 다 풀려 있어. 게임이 사실 끝나 있는데 이러면은. 자, 근데 이거를 이제 더 어떻게 가속화를 시키냐. top 라인전 끝났죠? 그러면은 전령이나 용을 먹어. 저는 일단 전령을 선택을 할 건데, 뭐야, 들어왔네. 이런 거 일단 잡아주고, 이제 저는 정글러가 될 거예요. 어, 죽었다. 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역으로 저쪽이 선수를 먼저 쳤네. 전령 먹고 드래곤도 먹고 다 해줄 거라서 지금 이즈가 멘탈이 터지지만 않으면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날, 날 주네. 저보고 지금 top만 계속 밀으라고 하거든요. 오케이. 어?
적을
잡았다. 저건 못 잡을 수가 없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픈? <laughs> 진짜 그냥 게임 끝나버렸다 이거 진짜로. 이러면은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난 드래곤도 먹고 좀 이것저것 다 먹을라 했는데 전령만 먹어도 게임 끝나네 그냥. 오픈이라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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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이 그냥 와, 김정은인 줄 알았어. 비핵화 하겠다고, 비핵화 해놓다 하겠다고 해놓고서 바로 뒤통수 쳤잖아. 정은인 줄. 십오 분 지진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. 좀 오래 해야 돼요 이거. 자, 이렇게 되면 제가 아까 말했던 대로 오브젝트 다 챙겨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근데 지금 bottom이 죽어서 살짝 좀 약간 꼬였는데 바드야 나 도와주라. 이거 되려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냥 평타만 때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가두리 양식처럼 잘 잡았다.
학살 중입니다.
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Good good. 피곤하지 않냐고? 아, no tired. 안 피곤해요. I'm not tired. 같은 팀에 중국인 세 명 있대. 아, 뭐해 얘. 놀지 말고 도와줘. 아, 진작에 도와주지. <laughs> 뭐, 뭐 하는 거야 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, 뭐야, 왜 안, 안 사줘? 와드 사야 되는데.
전장의 지배자.
<laughs> 저 어떻게 한 거야 이거? <laughs> 너, 너 뭐하는 놈이냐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저, 저 뭐하는 놈이야 저거.
전장의 화신.
잡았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킬 따라려고 일부러 선궁극기 썼거든요. 애들이, 애들도 킬 따라려고 스킬을 아끼네. 에이, 짜스터. 자, 이제 top은 다 밀었고 bottom만 밀면 되겠다. 돌려깎기로 이제. 아? 되나? 와, 바드한테 잡힐 정도야 이제? 근데 썰에는 안 치네요. 음, 놀면 안 되겠다. 나라도 제대로 해야겠다. 얘들 좀 다 놀게 해도 난 그냥 제대로 할래. 빠딱빠딱 끝내야겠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내가 제일 보유한 골드가 제일 많아서 내 현상금이 제일 많이 붙었는데
제압되었습니다.
이거 봐, 놀고 있잖아. 아, 뭔가 싸우고 싶은데 쪽수가 안 맞아. 점멸도 없고. 점멸도 없고 불안하게 싸워야 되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상대도 제대로 안 하는 것 같은데 또 죽을 것 같아 느낌이. 어, 개꿀. 이런 거 너무 좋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무 좋아 이런 거.
제압되었습니다.
얻어 걸렸네.
오, 예측 보소. 천골드 달성. 현상금 전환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, 자꾸 놀아. 좀 게임 좀 빨리 끝내자. 빨리 끝내자. 바론 가자. 이거 밀고.
적의 억제기를
바론 가자, 바론. 이러다 죽는다. 마나 없어가지고. 야, 뭐 하는 거야, 자꾸. 그냥 빠지자. 어, 잘 죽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잘 죽어. 아니, 왜 안 죽냐, 얘. 죽었네, 이제. 살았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학살
기묘하게 한다, 진짜. 이번 판. 얼렸다. 같은 팀 얼렸네. 입구.
학살 중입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재밌었어요. 야, 진짜 게임 진짜 빨리 터뜨렸다, 게임.
You, you're gonna break my heart. You're gonna tear it apart. No matter what you do, I still be there for you. And when you call my name.